공장 건설 프로젝트 계획이 있나요? 오늘은 공장 설립을 계획할 때 꼭 필요한 공장 건축 설계 과정의 핵심 사항을 요점만 정리해드리고 공장 설립 프로젝트 업무 절차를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공장 건축 시공과 토목공사 전문 은찬종합건설은 공장 건설 계획 수립 시점부터 공장 부지 선정, 공장 건축 설계, 토목공사 시공, 건축공사 시공까지 모든 과정을 완벽하고 철저히 도와드립니다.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공장 건축 설계할 때 참고해야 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공장 건물의 설계는 현대적이고 효율적인 생산 환경을 만드는 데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새로운 공장을 건축하거나 기존 공장을 리모델링할 때 특히 건물 구조 설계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효율적인 작업 환경과 더불어 현대적인 디자인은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직원들의 작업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꼭 알아야 할 공장 건축 디자인에 대한 키워드를 중심으로 몇 가지 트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최신 트렌드에 부합하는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공장 건축 디자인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현대적이고 지능형 시스템을 도입하여 생산 흐름을 최적화하고 에너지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것이 관건입니다. 최신 자동화 기술을 활용하여 작업 프로세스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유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생산성 향상을 위한 구조의 설계도 중요합니다. 디자인은 단순히 시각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구조적인 측면에서도 고려되어야 합니다. 효율적인 레이아웃과 공간 활용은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각 작업 영역 간의 원활한 이동 및 소통을 보장하면서 재고 관리 및 생산 프로세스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친환경성의 중요성을 꼽겠습니다. 환경 문제가 중요시되는 시대에 공장 건축 디자인은 지속 가능성과 친환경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에너지 효율적인 시스템 도입과 재생에너지의 활용, 그리고 친환경 자재의 사용은 환경 보호에 기여하는 동시에 사회적 비용의 절감 효과도 있습니다. 네 번째, 안전성과 근로자의 편의성을 고려한 설계를 들겠습니다. 안전이란 키워드는 어떠한 제조업 현장에서도 핵심적인 고려사항입니다. 공장의 건축물을 설계할 때는 안전 규정을 준수하면서도 비상 상황에 대비한 구조 및 시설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생산 근로자들의 작업 편의성과 편안한 작업 환경 또한 건축 설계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공장 건축 설계할 때 생산성과 효율성을 향상시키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합니다. 공장의 구조 설계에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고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며 안전하고 편리한 생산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현대적이고 성공적인 공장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젠 공장 설립 과정의 업무 절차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공장의 건설 절차는 공장 건설 계획을 수립하고 공장 입지를 선정한 후 토지 매입을 완료합니다. 그 다음에는 공장 설립 승인 또는 산업단지 입주 신청 절차를 진행합니다. 공장 설립 승인이 완료되면 토목공사와 건축공사를 시공하는 단계입니다. 토목 및 건축 시공이 완료되면 토목 및 건축 준공 절차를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생산 관련 설비 설치를 완료하고 공장 설립 완료 신고 절차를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모든 절차가 끝나면 공장 설립의 모든 절차가 완료됩니다.
새로운 공장 건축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기존 공장 시설을 증설하는 경우 모두 저희 은찬 종합건설의 도움을 받으세요. 전문가의 도움은 공장 건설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제조업 기업에 있어서 제조업 공장 시설은 기업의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핵심적인 요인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